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중구 신당동 소재 삼십억대 꼬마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삼 호선, 육 호선 환승역인 약수역 도보 육 분, 오 호선, 육 호선 환승역인 청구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도보 육 분 이내로 세 개의 지하철 노선을 이용할 수 있어 대중교통 이용 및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. 본 매물은 약 오십칠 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의 건물로 한 차례 리모델링을 하여 깔끔한 글라스 외관입니다. 본 매물은 현재 일 층과 이 층에는 의류 브랜드가 입점하여 쇼룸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그 외 다른 층도 만실 임대 중으로 월 임대 수익은 약 천만 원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신당동 일대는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우수하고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하여 생활 상권이 발달되었습니다. 특히 본 매물 인근에 위치한 신당 팔 구역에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으로 추후 주변 환경 개선과 함께 배후 세대가 더욱 탄탄해질 전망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, 약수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오십칠 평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의 건물로 최종 매매가는 삼십칠억 오천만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